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가족돌봄 휴가가 더 필요합니다. 가족돌봄 비용 지원 받았는데 추가 지원은 안 되나요? 코로나십구 관련 정책 알람, 가족돌봄 휴가와 비용 추가 지원 편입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긴급 가족돌봄의 필요성이 높아졌는데요. 이미 연차, 가족돌봄 휴가 대부분을 사용한 분들이 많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코로나십구와 같은 비상시에 가족돌봄 휴가 기간과 비용 지원을 확대할 수 있도록 관련 법률을 개정했는데요. 정책 알람을 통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로자 일 인당 십 일이 늘어나 올해 총 이십 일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한부모 근로자의 경우 십오 일 늘어나 총 이십오 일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사유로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어린이집 휴원, 학교 휴교 등으로 자녀의 가정 돌봄이 필요할 때, 가족이 감염병 환자 등으로 의심되어 긴급 돌봄이 필요한 경우 등 코로나십구와 관련 있는 이유로 사용할 수 있으며, 연장된 휴가는 구월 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근로자에게는 늘어난 휴가 십 일 중 오 일분이 추가 지원되어 근로자당 이십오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게 되며, 중소기업 소속 한부모 근로자의 경우 십 일분 오십만 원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기존에 지원받는 비용과 이번에 늘어난 금액을 합하면 근로자는 총 칠십오만 원, 한부모는 총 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기업, 공공기관 근로자는 연장된 휴가는 사용할 수 있지만 비용 추가 지원 대상은 아닙니다. 가족돌봄 비용 신청서, 회사에서 받은 가족돌봄 휴가 확인서, 코로나십구 관련 증빙 서류 등을 준비하셔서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나 관할 고용센터로 우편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지원에 대해서는 오는 구월 이십팔일부터 신청할 수 있고, 이전에 비용 지원을 받은 경우 가족관계 증명서 등의 서류는 다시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돌봄휴가 사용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연장된 십 일의 휴가는 구월 구일 이후 사용이 가능하고, 가족돌봄 비용도 마찬가지로 구월 구일 이후 사용분에 대해서만 오 일이 지원됩니다.
가족돌봄 휴가는 각자 사용합니다. 근로자 일 인당 올해 총 사용일수는 이십 일, 비용 지원은 십오 일로 지원 금액은 칠십오만 원이니 꼭 알아두시고요. 부부가 같은 기간에 휴가를 사용할 수 있지만 합산해서 한 사람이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휴업, 휴직, 휴가, 익명신고 시스템에 신고하세요. 가족돌봄 휴가를 사업주가 허용하지 않은 경우, 직장 내 눈치 등으로 가족돌봄 휴가를 사용하지 못한 경우, 가족돌봄 휴가 사용으로 불이익을 받은 경우 모두 익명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된 사업장에 대해서는 근로감독관이 신고자의 익명성은 철저히 보장하면서 법 위반이 없도록 지도합니다. 꼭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정책을 꼭 필요한 시기에 지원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 여성고용정책과 정승현 사무관이었습니다.